One go, two go, three go, 투자고! 지금은 부동산 경매 단기 투자의 기적 저자 MJ 경매스쿨의 MJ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럼 풀피 투자는 뭔가요?
풀피 투자는 조금 더 어려운데,
아, 큰일 났다.
근데 되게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2억짜리 아파트가 1억까지 됐을 때 1억에 낙찰받아서 1억 천에 전세 놓고 내 돈이 하나도 안 든다. 무피 투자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2억짜리 아파트가 1억이 됐을 때 1억에 낙찰받고 1억 5천에 전세를 놨어요.
네. 네.
이걸 풀피 투자라고 해요.
그럼 플러스, 아, 이게 플러스 P.
플러스 피, 예, 전세로 먼저 돈을 버는 거예요.
아. 그게, 그러면 그 물건에 문제가 조금 있거나 아니면 인테리어 하자가 있거나
가능해요. 아니요. 종목이 내려가니까 되더라고요.
종목이 내려간다고요?
그래서 빌라나 뭐 나홀로 아파트나 빌라로 확 내려가 버리면 보통 이제 이 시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네.
이 시기가 진짜 바닥장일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바닥장의 첫 번째 원인은 공급이거든요.
네. 네,
공급이 굉장히 많았어요. 2018년 바닥장일 때 15, 16, 17 공급이 엄청 많았어요. 자, 그렇게 해서 심리가 4년, 5년 동안 안 좋았는데, 자, 17, 18, 19 공급이 없어요.
어, 네.
근데 심리가 한 번에 안 바뀌거든요.
어, 네.
그러면 공급은 없는데 심리는 안 바뀌었죠.
네.
그러면 사람들이 사지는 안 하고 전세만 계속 원해요. 그러면 전세가는 올라가고 매매가는 내려가서 붙어요.
아,
그 시기에 할 수 있는 게 이제 무피투자, 풀피투자.
어, 아, 그럼 가장 소액으로 수익을 내본 적이 있다.
예?
그런 사례가 있나요, 대표님?
예. 아, 예, 사례 있죠.
어렸을 때 공부 잘하셨죠?
아니, 저 전교 꼴찌. <laughs>
그럼 어렸을 때 공부 잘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예.
포항시.
경북, 예, 포항시 북구 장성동에 위치한 빌라 제가 낙찰받은 게 501호거든요.
평수가 그나마 조금 작은.
예, 근데 이게 약간 반전이 있는 게 저는 빌라 할 때 거의 탑층을 많이 받아요.
네.
복층이 많아요. 복층인데 감정평가할 때 복층을 잘 못 잡아요.
아.
그래서 이 빌라가 제일 컸어요. 평수가. 복층이었어요.
아, 복층을 잘 못 잡아요?
복층의 면적을 다 못 잡는 게 엄청 많았어요. 제가 이때까지 낙찰받을 때.
아, 오.
그래서 이 빌라가 한 40평 정도 됐어요.
근데 면적이 25평으로 나와 있네요.
그렇죠. 예. 근데 실제로 위에 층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체크를 못하고 그냥 나온 거구나.
아, 그렇죠. 감정평가사들이 내부를 못 보니까 실제로 조사를 잘 못해요.
오.
그래서 빌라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분양이 된 시점부터 해서 엄청 깊게 조사를 하거든요.
오.
분양을 어떻게 했고 왜 분양이 안 됐고 뭐 분양이 안 된 이유가 뭐 가격이 비싸서 뭐 이런 것들을 조사를 되게 많이 하는데 이 빌라는 일단 보면 되게 좀 깨끗한 느낌이 좀 나잖아요.
음.
보시면.
네, 신축 같은 느낌.
네, 맞아요.
주차장도 있네요, 필로티로.
엘리베이터도 다 있고, 2016년에 신축해서 분양했는데, 이 빌라 분양가가 3억 3,500이었어요.
네.
정확하게.
<gasps> 3억 3천인데 지금 감정가가 1억 6천이면 반값으로 나온 거예요?
이런 게, 그쵸. 반값에 나왔었어요. 근데 3억 3,500이었는데 제가 부동산 조사를 할 때 왜 분양이 안 됐냐라고 했을 때 3억에 살 사람이 있었대요.
네.
근데 이 건축주가 가격을 안 깎아줬대요.
3천 더 받을 거다, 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지었는데, 열심히 노력해 지었는데 왜 가격을 깎냐.
아이고.
기분 나빠서 안 깎은 게 이제 몇 년, 5년, 6년 있다가 이제 경매로 나와서 1억에 낙찰이 된 거죠.
아이고. 아이고. <gasps>
그래서 풀피 투자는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무조건 팔 수 있어야 돼요.
아.
무조건 매도가 가능해야 돼요. 왜냐하면 매도가 불가능하면 계속 갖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우선 외관적으로도 깨끗하고 안에 내부도 인테리어가 좀 돼 있는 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니요, 그렇게는 좀 하면 저는 무조건 입지를 봐요.
아, 입지.
네, 입지를 보고 도심을 안 벗어나야 돼요. 여기는 조사를 하다가 딱 걸린 게 분양가 3억 3,500에 복층이고, 이때 기준으로 전세가 2억이면 바로 빼줄게 라고 하셨어요. 이때. 전세 2억, 매매 2억 5천.
그런 거는 부동산에 전화해서 알아보시는 거예요?
전화를 한 20군데 정도 하죠. 기본. 빌라는 한두 군데도 못 찾거든요.
20군데.
계속 하는 거예요. 잡힐 때까지.
20군데에 전화를 해서 알아보고.
네, 그러면은 이제 평균을 낼 수 있어요. 아, 근데 무조건 이 가격에 낼 수 있겠다. 이 평균이 내지면 입찰을 하면 거의 단독이에요. 그래서 조사 자체가 처음부터 틀려요.
아.
아파트는 한 10분 보면 알잖아요.
네.
빌라는 그렇게 안 봐져요. 길 때는 이틀 보는 적도 있어요. 빌라만. 네, 그렇게 해서 이 빌라는 제가 1억 8천에 전세를 내다가 이제 빨리 안 나가서 1억 6천에 전세를 뺐거든요.
와.
한 달 전에.
그러면 최저 입찰에 1억이 안 되는 가격에 하신 거예요?
1억에 낙찰받아서 1억 6천에 전세를 냈는데 이제 투자금이 2천 들어갔었거든요.
우와.
이제 8천 대출 받아가지고.
우와.
그래서 이제 3개월 안에 이제 6천 수익을 냈죠.
우와, 신기해.
그래서 이제 300%.
우와.
예. 근데 이런 게 이제 많이 나오니까 <laughs> 많이 나와요.
이런 게 많이 나와요?
저는 전세를 낼 때 무조건 2년 뒤에 올라야 돼요. 아니, 근데 일단은 저는 시작점이 낮잖아요.
그 올릴 걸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시작점이 낮으면은 그래도 한 1억 8천 2억에는 충분히 팔 수 있기 때문에 전세를 안 받게 돌리기도 하고.
예. 이 물건이 원래 맨 처음 분양할 때는 3억 3천이었다라는 거를 그것도 부동산에 전화해서 물어봐요?
아니, 여기 블로그에 나와 있어요.
아, 블로그에 나와 있어요.
<laughs> 이게 빌라를 3방식으로 보통 조사하거든요.
진짜요? 네. 3방식?
세 가지 방식으로 조사를 하는데, 빌라는 가까운 부동산이 제일 잘 알아요.
아, 네네.
그래서 물건지에 가까운 부동산부터 찍으면서 조사를 하는 게 첫 번째 방법. 예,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는 여기에 예, 이게 매물이에요.
아. 이거 매물이에요? 우와, 아, 매물이 뜨는구나.
<clears throat> 매물이 뜨면은 가까운데 매물이 또 있어요. 가까운데. 아까는 가까운 부동산을 찾았잖아요.
네.
가까운 매물을 찾으면 이 매물을 내는 사람이 인근의 매물을 또 정확하게 알아요.
아.
마지막으로 여기 그냥 빌라 이름을 치면 돼요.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쳤을 때 걸리는 게 제일 정확한 게 이 빌라를 실제로 분양했던 부동산들이 블로그 광고를 많이 해요.
아.
거의 이런 식으로 삼방식으로 잡아서 평균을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clears throat>
그렇게 평균을 내서 이게 훨씬 진짜 가격이 매력 있게 나왔다.
그렇죠. 예, 정확하게 가격이 싸고 팔릴 수 있고 실거주가 있다.
음.
이게 판단이 됐을 때 이제 입찰을 하는 거죠. 예.
어.
그 조사법만 잘 알아도 사실 좀 경쟁이 많이 줄어들 수 있거든요. 조사하시는 걸 잘 못 하시니까 보통.
피곤하죠. 귀찮고.
<laughs> 예, 그래서 다들 귀찮아서 경매를 오래 못 하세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거 하나하나 다 전화하고 알아보고 손가락 이렇게 해보고
예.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조금 확실하게 3천만 원을 벌 수 있다라고 하면 역순으로 계산을 하게 되거든요.
해야죠, 그럼.
내가 여기 투자하는 시간과 노력 대비 이제 경비를 한번 해보면 보통 직장을 다니시고 한 달에 3천만 원 버는 월급 받는 사람이 없거든요, 우리나라에.
음. 어. 거의 없죠. 없죠.
근데 거기에 5%만 여기 일을 해도 뭐 3천만 원이라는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예.
MBTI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
저요, EN 뭐였는데? ENZI인가? 아, <laughs> 뭐 그러니까.
Z가 어딨어요. 부지런하신가 봐요.
아, 예, 예,
경매는 제가 봤을 땐 부지런하고 좀 계속 능동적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잘하지 않나.
예. 맞아, 좀, 너무 근면 성실해서. 예. 음, 음.
이런 남자랑 결혼해야 되는데. 그쵸? 어렸을 때 공부 잘하셨죠?
아니, 저 전교 꼴찌. <laughs>
그럼 어렸을 때 공부 잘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예. 조사하시는 걸 잘 못 하시니까, 보통.
피곤하죠? 귀찮고. <laughs>